안녕하세요. 대구 부동산 언니입니다. 오늘 날씨가 많이 풀렸어요. 점심에 차를 몰고 사무실에서 좀 떨어진 식당으로 가는 중 차 안으로 들어오는 햇빛에서 봄의 기운을 느낍니다. 오늘 점심으로 친한 지인과 삼계탕을 먹었습니다. 삼계탕을 먹어서인지 오후인데도 피곤하지 않습니다. 잠깐 동안 지인과 수다 후 지인은 집으로 가고 오늘 이야기를 풀어놓습니다. 오늘은 장기수선충당금입니다. 장기수선충당금 많이 들어보셨죠? 아파트에 한 번도 살아보지 않은 분을 제외하고는 다 들어봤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제대로 아시는 분은 드물 거라 생각합니다. 직업이 주택관리사라면 잘 아시겠지만 장기수선충당금을 쉽고 간단하게 얘기하면 아파트나 오피스텔 등 공동주택의 주요 시설물과 설비를 보수하거나 교체하기 위해 소유자들이 매달 일정액을 정기적으로 적립하는 돈을 말합니다. 공동주택의 시설물이나 설비를 장기수선충당금으로 보수하거나 교체하는 경우는 그 비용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건물의 가치를 높여주는 자본적 지출이기 때문에 소유자가 부담합니다. 간단한 수리 교체하는 경우는 수선 유지비로 부과하며 수익자, 즉 실거주 소유자, 세입자 등이 부담합니다. 장기 수선 충당금은 주택법 적용을 받습니다. 주택임대차법 적용 대상이 아닙니다. 장기수선 충당금으로 수선해야 할 공동주택의 주요 시설물로는 아파트 외벽 전체 도장, 옥상 전체 방수, 급수 구탕 설비 교체, 배수 설비 교체, 승강기 교체, 아파트 주차장 아스콘 작업, 전기 소방 설비 보수나 교체, 안전이나 보안 시설 교체 등입니다. 장기수선 충당금으로 보수하거나 교체해야 하는 주요 시설물은 한마디로 목돈이 지출되는 시설물입니다. 그래서 장기수선 계획에 따라 세대에 매달 일정액을 거두어 적립해 두었다가 주요 시설물 교체나 보수 시 사용합니다. 사용할 때도 장기 수선 계획에 따라야 하고 입주자 대표회의 의결을 거칩니다.
장기수선충당금을 내야 하는 의무자는 소유자입니다. 그래서 임차인은 임대차 기한이 만료되어 이사할 시 관리사무소에 장기수선충당금 납부 내역 출력을 요청하여 소유자에게 임대차 기간 동안 소유자를 대신하여 납부한 장기수선충당금을 돌려달라고 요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대부분 소유자는 본인을 대신하여 납부한 임차인에게 장기수선충당금 납부 내역에 명시된 금액대로 돌려줍니다. 간혹 깎아달라고 하거나 안 돌려주려고 하는 임대인도 있습니다. 실제 상황 내가 경험했어요. 계약 시 특약사항에 장기수선충당금을 돌려받지 않는다는 내용을 넣지 않았다면 돌려받을 수 있으니 임차인께서는 돌려받으세요. 장기수선충당금 배제 특약은 무효 아닌가요? 라고 묻는 분이 계신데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장기수선충당금은 주택법 적용을 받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수선충당금 배제 특약은 유효하고 가능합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은 편면적 강행 규정이어서 사회적 약자인 임차인을 우선적으로 보호하기 위한 법입니다. 임차인에게 불리한 규정은 무효입니다. 그래서 임차인에게 유리한 규정 일색입니다. 매매하시면서 장기수선충당금 납부한 것을 돌려달라고 하는 소유자가 간혹 있습니다. 장기수선충당금 납부 의무자가 소유자이기 때문에 관리사무소에서 돌려주지 않습니다. 그런 분은 장기수선충당금에 대해서 잘 몰라서 그런 해프닝을 일으킨 것 같습니다. 매매 시 소유자가 돌려받을 수 있는 것은 선수관리비입니다. 이것도 관리사무소에서 돌려받는 것이 아니라 매도 매수 간 인계 인수 개념으로 매수인이 매도인에게 선수관리비를 관리사무소를 대신해서 돌려줍니다. 장기수선충당금 부과 기준은 장기수선계획을 기준으로 하고 이 장기수선계획을 수립하는 기준은 국토부에서 정합니다. 이것을 각 지자체 형편에 맞추어 약간 수정하여 각 아파트에 하달합니다.
그러면 각 아파트 형편에 맞추어 관리 주체가 장기 수선계획을 수립합니다. 물론 관리 주체인 관리소장이 직접 장기 수선계획을 세우는 경우는 아주 드뭅니다. 왜냐하면 관리 주체인 관리소장이 장기 수선계획에 의해 수선 보수 교체해야 하는 시설물의 비전문가이기 때문에 직접 장기수선계획을 수립하기란 정말 어렵습니다. 수립했다고 하면 그것이 더 문제겠죠. 그래서 장기수선계획은 전문업체에 맡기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장기수선충당금은 어디서 조회할 수 있을까요? K아파트 공동주택 관리정보 시스템에 접속하여 우리 단지 관리비를 클릭해서 들어가면 관리비와 장기수선충당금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전용면적 제곱미터당 관리비와 장기수선충당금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장기수선충당금에 대해서 공유했습니다. 내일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